안녕하세요, 엄관장입니다. 아, 제가 체육관 티를 입고 오늘 불금인데 마감하고 운동 조금 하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좀 재밌는 스파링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냥 넘기기 좀 아쉬워서 영상을 찍어봅니다. 어, 요즘에 재밌어요. <laughs> 요즘에 체육관이 참 재밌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. 그 요즘에 우리 그 중딩들 대회 나가서 좀 그래도 좀 이렇게 괜찮게 하고 왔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다른 그 중딩 같은 친구들, 중딩들이 약간 좀 자극들을 좀 받았는지 요즘에 좀 열심히 하고 있어서 재밌습니다. 네. 그린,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중딩 중에 오늘 새롭게 발견한 센스쟁이가 하나 있어요. 센스쟁이. 어, 다닌 지는 한 이제 한 이 개월 좀 더 됐나? 그런데 교정기를 끼고 있어가지고 같이 다닌 이제 친구들은 이제 스파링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해보기 시작했는데, 해봤는데 이미 이 친구는 그 교정기 때문에 계속 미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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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는데, 사실 제가 볼 때마다 조금 아쉬웠어요. 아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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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시켜 보면은 밸런스도 잘 잡혔고 움직이는 거 보면 센스도 있어 보이고 저거 스파링 시키면 진짜 잘할 것 같은데, 아, 저거 언제 저 교정기 끝날 때까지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저거 기다릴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교정기 위에다가 마우스피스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씌워서 오늘 드디어 첫 스파링을 제가 시켜봤습니다. 네. 상대방은 음, 원래 이제 그 동네에 이제 다른 그 복싱 체육관을 조금 다녔었는데, 아, 이제 그 거기는 이제 조금 약간 좀 운동 스타일도 다르고 좀 이제 지금 지도 방식도 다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이게 어찌 어찌됐든 뭐 어떻게든 우리 체육관으로 저희 체육관으로 이제 왔어요. 거기서 운동을 한 삼 개월, 사 개월, 삼, 사 개월 정도 하고 스파링도 거기서 좀 해봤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왔는데 제가 좀 이제 기본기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좀 고쳐줬어요. 제 나름대로 약간 좀 제가 어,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싶은 것들로 가르쳐주고 이렇게 좀 고쳤는데, 그게 역시 이렇게 처음, 처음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가지고 아직 그 중심이 좀 앞으로 쏠려 있다 해야 되나요? 그래가지고 펀치가 너무 가벼워요. 물론 몸도 좀 호리호리하고 가볍긴 한데 몸이 호리호리하고 그 좀 가볍다고 다 펀치까지 가벼운 건 아니거든요. 이번 스파링을 봐도 아시겠지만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, 좀 이렇게 좀 이제 좀 디테일한 부분, 디테일한 어떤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제가 잡았는데 그 중심이나 밸런스는 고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좋아지겠죠, 이 친구는. 그렇습니다. 그 두 친구와의 스파링이에요. 한 친구는 운동한 지 총 한 오 개월, 오 개월 이상, 육 개월 좀 됐나? 오, 육 개월 정도 됐고, 예전 다니던 체육관에서 한 것까지 합치면 스파링도 그쪽 체육관에서 몇 번 좀 해봤고, 저희 체육관으로 와서 제가 좀 고쳐주면서 그 또래 친구들이랑 스파링을 조금 경험이 있는 친구예요. 그리고 오늘 제가 그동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, 아, 저거, 저거, 저거 스파링 시키면 진짜 잘할 것 같은데 시켜서 오늘 한번 마우스피스 그냥 있는 거 체육관에 새 거 하나 주고 뜨거운 물에 담가서 오늘 만들어서 그냥 바로 그냥 한번 올려보내봤어요.
근데 어 재밌었습니다. 이제 이 개월 한 삼 개월 좀 안 된 친구, 그리고 좀 이제 좀 경력이 조금 있고 스파링 경험이 좀 있는 친구, 두 중딩과의 주 중딩들끼리 스파링이에요. 재밌게 한번 보시죠. 보고 나서 조금 좀 얘기 좀 더 해볼게요. 네, 일단 한번 보시죠. 이 라운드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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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이러면 생각체육대에서는 그냥 끝내버려. 잘 시작. 훅이 엉망이긴 하다. 그래도 잘 때리지. 궤적이 너무. 진솔아, 쫄지 말고 먼저 스트레이트 빡빡 날려. 쟤 휘두를 때 스트레이트 같이 줘. 그렇지. 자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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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웃지 마. 왜 웃어? 어? 진지하게 봐줘. 자. 그렇지. 그런 거 자꾸 줘야지. 그렇지. 배운 대로 딱딱 하면 되잖아. 쫄지 말고. 왜 이렇게 쫄아? 또 스트레이트 줘야지. 들어오면, 들어오면 딱 왼손 주는 거야. 거기서 줬어야지. 또, 그렇지. 먼저 주고 시작해. 주고 연타가 나가야지. 네가 바로 해. 됐어. 자, 인사하고. 진솔아, 왜 이렇게 쫄보야? 왜 이렇게 쫄아? 어? 자기 자리로 돌아가. 일 라운드 더 할 거야.
내 네 주먹이 가볍다고 얘기한 게 뭔지 알겠지? 제가 맞아도 고개는 돌아가지만 데미지가 없으니까 맞자마자 바로 막 반격 센 거 막 나오잖아, 그지?
네.
그러니까 펀치 더 길러야 돼.
네.
너무 손주먹이야. 아. 자, 마지막 라운드. 쟤 지쳤다, 빨리. 안녕하세요. 계속 대줄 거야. 그렇지. 반격 나와야지. 저렇게 때리고 나면 지쳤다고. 지쳤을 때 빨리 더 때려야지. 그렇지. 지쳐서 공격 덜 나오잖아. 계속 또 들어, 또, 또 들어가. 들어오지 말고 들어가서 때려야지. 발 조심하고. 그렇지. 좋아. 들어와서 또 때려. 또 공격해라. 진솔아. 어, 됐어. 내가 공격해야지 서로. 보고만 있지 말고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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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진솔씨. 그리고 넌 지금 몇 번 생활체육대회 나갔으면 지금 몇 번 그냥 끝난 거야. 그렇게 대주고 있으면. 더 할 거야. 종실 때까지 할 거야. 그만할 거야. 일 분 남았어. 일 분 남았어. 괜찮, 계속해. 계속해. 종실 때까지 일 분 남았어. 공격 나가야지. 야, 유진이 센스쟁인데, 센스쟁이. 어? 어.
십 초 남았다. 진솔, 그렇지. 가드 딱 올리고 배운 기본기대로 딱 계속 때려. 또 때려. 진솔. 아이고, 계속해. 자, 스톱. 인사해. 잘했어. 네, 어, 어떻게 보셨나요? 어, 제가 좀 쓸데없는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좀 중간에 좀 약간 좀 흐름이 끊기고 약간 그런 건 있었지만 그래도 어, 괜찮게 하지 않나요? 네. 센스쟁이. 제가 딱 느꼈던 그대로 제가 생각했었던 어떤 그런 그림이 나왔어요. 아, 저거 저거 딱 시키면 진짜 센스 있게 뭔가 이렇게 딱 잘할 것 같은데 싶었는데 역시나 와, 스파링을 처음 하는데 정말 잘했죠. 정말 진짜 제가 처음부터 가르친 게 아니고 아니었으면은 진짜 스파링 처음이라고 했으면 안 믿었을 정도로 여유가 있고 밸런스는 제가 뭐 잘 잡았으니까 뭐 아직까지 뭐 훅 이런 거 막 이렇게 때리는 이런 거는 조금 좀 제가 앞으로도 고쳐줘야겠지만 어 재밌습니다. 재밌습니다. 요즘에 이런 그 열심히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따라와주는 어떤 그런 좀 잘하는 어떤 친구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어서 제가 요즘 너무 즐겁습니다. 네. 그리고 우리 그 딴 데서 배우다 온 친구는 되게 의욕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가르쳐 주는 거를 어떻게든 뭐 이렇게 자기 걸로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노력하는데 이런 뭐 가드나 뭐 이런 뭐 디테일한 어떤 그런 것들은 많이 잡혔는데 아직도 밸런스, 중심이 좀 제가 볼 때는 안 좋고 뜨죠. 몸이 붕 떠 있어요, 항상. 그래서 때릴 때 타격할 때 보면은 땅에 다리가 붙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항상 발이 떠요. 그러다 보니까 주먹이 너무 가벼워요. 그런, 그리고 이제 조금 약간 좀 겁도 좀 있죠. 네. 약간 좀, 음, 어떤 그런 겁은 있지만 그 겁을 자기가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되게 가상한 친구입니다. 그래서 저 이 친구도 되게 되게 귀여워하는 친구예요. 요새 저희 이렇게 중학교 애들 이렇게 많이 모여서 제가 이제는 어 같이 운동시키는데 재밌습니다. 예전에는 제가 뭐 생활체육대회, 뭐 복싱 어느 정도 생활체육대회 하는데 체력이나 뭐 이런 거 뭐 시킬 필요 있어? 했었는데 어떤 어떤 제가 알려주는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먹기 위해서라도 기본적인 근력이나 좀 체력 같은 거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전에는 제가 그 그런 어떤 그런 기본기나 어떤 그런 것들 위주로만 운동을 좀 시켰다면 요즘에는 좀 이제 의욕 있는 친구들은 좀 체력 운동 같은 것도 조금씩 이제 시키려고 조금씩 조금씩 생각 중이에요. 그래서 아무튼 요즘에 체육관이 재밌습니다. 어, 물론 지금 뭐 이렇게 막 잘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언제까지 복싱을 계속 할지 알 수, 할, 할지도 알 수 없는 거고 또, 어, 그렇지만 그래도 너무 먼 미래까지 생각하지 말고 지금, 지금 제가 즐거우니까 그걸로 저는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요, 요 친구들 조금 더 이제 좀 운동시켜서 또 괜찮은 또 생활체육대회 있으면은 또 한번 나가보고 싶네요. 물론 나가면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하지만 그래도 재밌습니다. 요즘에는 그냥 이제 저, 제가 뭘, 제가 뭔가 해가지고 뭔가 보여줘야지 하는 그런 마음은 많이 좀 내려놓은 것 같아요. 나이도 나이고 귀찮습니다. 네, 사람이 역시 나이를 먹으면 그게 되나 봐요. 귀찮아요, 이제. 그래서 이제 그 저의 그런 것들을 좀 우리 제자들한테, 저한테 복싱 처음 배우는 이제 제자들한테 좀 이렇게 좀 잘 넣어서 잘 만들어가는 또 이제 그런 즐거움을 제가 이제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역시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어요. 네, 뭔가 새로운 또 즐거움이 옵니다. 음. 네, 오늘 또 저의 또 뻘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주말 잘 보내시고, 이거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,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재밌는 거 있으면 또 영상 찍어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